할렐루야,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성경통독 역대상 삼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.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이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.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. 둘째는 다니엘이라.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. 셋째는 압살롬이라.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. 넷째는 아도니야라. 학깃의 아들이요. 다섯째는 스바댜라. 아비달의 소생이요. 여섯째는 이르드암이라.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. 이 여섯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라. 다윗이 거기서 칠 년 육 개월을 치리하였고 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치리하였으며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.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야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. 저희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첩의 아들이 있었더라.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. 그 아들은 아비야요. 그 아들은 아사요. 그 아들은 여호사밧이요. 그 아들은 요람이요. 그 아들은 아하시야요. 그 아들은 요아스요. 그 아들은 아마샤요. 그 아들은 아사랴요. 그 아들은 요담이요. 그 아들은 아하스요. 그 아들은 히스기야요. 그 아들은 므낫세요. 그 아들은 아몬이요. 그 아들은 요시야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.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 아들 여고냐 그 아들 시드기야요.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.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 매제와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다와 유삽헤셋 다섯 사람이요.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댜와 여샤야요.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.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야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. 느아랴의 아들은 엘요에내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. 엘요에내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. 아멘.